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임 프로그래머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임 회사에서 게임 프로그래머를 채용하는 과정은 회사마다 약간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프로세스로 이루어집니다. 지원서 제출 단계에서는 지원하려는 회사의 채용 사이트에 접속하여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미리 제작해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도 제출합니다. 포트폴리오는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링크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지원서를 제출하면 채용하려는 부서에서 지원서를 검토하고 마음에 드는 지원자일 경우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도록 인사팀에 요청합니다. 서류 심사에 합격하면 코딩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회사에 따라서 보는 경우도 있고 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적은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실력을 평가하는 데 있습니다. 코딩 테스트는 보통 프로그래머스 또는 해커랭크와 같은 코딩 테스트 응시 플랫폼에서 진행합니다. 회사에 따라서는 필기 테스트를 보는 경우도 있는데 회사로 직접 와서 회의실 같은 곳에서 테스트지가 배부되고 시험을 보게 됩니다. 필기 테스트의 경우에도 코드 작성 문제들이 나옵니다. 이때는 직접 펜으로 코드를 작성하게 됩니다. 코딩 테스트를 합격하시면 기술 면접 또는 실무자 면접을 보게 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와 게임 개발에 필요한 지식, 게임 엔진의 숙련도를 평가하고 진행했던 프로젝트에 대한 경험에 대해서도 물어봅니다. 기술 면접을 통과하게 되면 인성 면접을 보게 됩니다. 지원자의 기본적인 성향부터 지원자가 합류하게 될 팀과 잘 맞을지, 전반적인 회사의 문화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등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성 면접을 통과하면 최종 합격 통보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연봉 및 근무 조건에 대한 처우 협의가 이루어집니다. 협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지면 연봉 계약서에 서명하고 입사일을 결정하게 됩니다. 채용이 진행되는 과정 동안 제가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모든 단계가 끝날 때까지 긴장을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성 면접에서 탈락하거나 처우 협의에서 결렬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때문에 연봉 계약서에 서명해야 비로소 취업 이직에 성공한 것임을 명심하시고 각 단계마다 긴장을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해 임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부터는 각 프로세스에 대해서 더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